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4년 11월에 둘째 주 경마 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주종방송 시간입니다. 지난주 특이사항들과 그리고 그런 특이사항들을 금주 어떻게 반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금주 어떤 경주가 또 진행이 되고 어떤 마필들이 또 복병 마필로서 좋은 배당을 내고 입상할 수 있을지 여러 가지 사항들을 잠깐 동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죠? 주로의 모래를 보충을 합니다. 새벽 주교가 끝나고 뭐 트럭부터 해서 트레일러, 포크레인 막 밀고 들어오더라고요. 보니까는 공지사항이 이미 올렸습니다. 이게 하반기 모래교체 2회차 계획 해갖고 이렇게 요렇게 모래를 교체를 하는데, 모래를 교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죠? 비만 오면 빨라지고 또 너무 빠른 주로의 흐름에서 뭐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점이 관건이고, 늘 제가 주로는 항상 말씀을 해드리지만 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은 정말 간절합니다. 그래야 뭐 정상적인 전개 추리도 가능하고 거기에 맞게 또 진행을 할 텐데, 비만 오면 좀 빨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항들을 좀 달리 해야 된다는 게 좀 개인적으로는 좀 서글프기도 합니다. 어쨌든 지난주는 2주 전보다는 뭐 어마어마하게 빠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금주는 비가 잠깐 내리기 때문에 금주는 아마도 이제 추운 겨울날은 추입주로거든요. 추입주로이기 때문에 분명히 거의 정상적인 주로의 흐름에서 서울 경마가 진행이 될 겁니다. 지난주는 잠잠했던 교류경주가 금주에 다시 진행이 됩니다. 예, 국제신문배 대상경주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서울에 있는 말들이 대거 나오고 대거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고 또 서울의 여러 기수들도 내려가는데, 뭐 서울은 기수 문제 때문에 고민해야 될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어쨌든 금주에 다시 교류 경주가 진행이 된다. 서울의 여러 기수들이 부산에서 기승을 한다. 그 점이 특이사항들이고 그 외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습니다. 경주가 이제 11월이 5주차로 진행이 되면서 출전 두수가 조금 줄어들긴 했어요. 그런데 부산은 여전히 굉장히 많고요. 서울도 출전 등록 현황을 보면은 출전 두수가 적은 경주들이 몇몇 있긴 한데 출전 두수가 적다라고 해서 경마가 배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뭐 여러분들 지난주 보셨다시피 지난주도 출전 두수가 적은 상황에서도 이변이 많이 발생을 했고 혼전으로 진행이 됐듯이 금주도 역시 경주의 흐름은 굉장히 어렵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 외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고요. 금주 출전하는 마필들 가운데 복병 마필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둘째 주 서울, 부산, 복병마는 두두입니다. 직전 경주 압도적으로 꼴등했던 바이스로열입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 압도적인 꼴찌는 아니고 거의 꼴찌를 했던 마니 노다지라는 말입니다. 두두의 마필들 모두 다 제가 좋아하는 종합지 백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들을 추천하느냐? 경주 영상도 보시고 경로를 따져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마필인 바이스로열입니다. 바이스로열. 예, 금요 부산 6경주 혼합사군 1200 단거리 경주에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정말 별게 없어요. 뭐 글로벌 여제가 이제 이때 제가 추천했고 11번 만에 처음 들어왔는데 공백이 있어요. 또 골든포인트 직전에 3착했기 때문에 인기마, 그리고 신마들이 외곽에 있는 오아시스 파워나 금마 에미넌트 이런 말들이 주행검사를 잘 뛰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습니다. 뭐 가온보스도 재검받고 나오는데 재검 모습 좋아서 인기를 얻고 이런 말들 정도입니다. 인기마가. 자, 바이스로열은 여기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요. 자, 7월 13일 날 재검받고 10월 13일 날 김명신이 기승을 해도 제가 추천해드렸단 말입니다. 왜 추천해드렸는지 짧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출전 등록 현황 보시면은 6경주 화면을 좀 더 키우고요. 예, 바이스로열 여기 있죠. 자, 원래 30조 마방의 마필이기 때문에 모래를 맞으면 안 뜁니다. 모래를 맞으면 안 뛰어요. 그러다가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7월 13일 재검 때 최상현이 기승을 했습니다. 최상현이 기승을 해서 어떻게 탔냐? 앞에 안 갑니다. 뭐 추진하긴 하는데 어디 있는 말이냐면 여기 있는 말입니다. 럭키 세븐 여기 있는 말. 앞에 갈 의지가 없어요. 강력하게 선두권으로 밀고 갈 의지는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중후미권에서 동요하면서 따라갑니다. 모래를 고스란히 맞고 어디 있죠? 네, 여기 있는 말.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돌 때도 여기 있습니다. 그죠? 모래를 고스란히 싹 다 맞고 경주를 진행을 하죠. 재검을. 그리고 나서 직선주로에서 추진을 하는데 원래 예전 같으면은 주행검사 때도 이렇게 모래를 맞으면 안 뛰어요. 전혀. 그러다가 추진하고 강하게 추진하는 것도 아니죠. 제 링코스에 있는 말. 예, 제 링코스에 있는 말. 강하게 추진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한 20~30% 정도 독려를 해주는데도 탄력이 진짜 무지막지하게 잘 나옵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주행검사를 네, 1분 00초 7로 통과를 합니다. 네, 하늘으뜸, 뭐 트로피헤어, 뭐 초월의 반석, 맨 오브 더 맨, 보라챔프, 뭐 단거리 워낙에 잘 뛰는 말이고 중장거리도 잘 뛰는 말이죠. 맨 오브 더 맨은 이런 말하고 재검을 이렇게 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전경으로 추천해드렸죠. 예, 추천해드렸는데, 자, 10번 게이트에 김명신이 기승을 했습니다. 자, 구지에서 각지를 다 변경시켜 놓은 말을, 예, 스타트했습니다. 예, 동료하고 어디 있냐면 여기 있는 말입니다. 여기 숨어있죠. 동료하고 막 추진해 나옵니다. 차라리 이때도 초반에 스타트가 매끄럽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잡고 후미권에 갔으면은 뭔가를 보였을 텐데 어떻게 되죠? 여러분, 계속 밀잖아요. 계속 추진하고 밉니다. 추진하고 밀고 추진하고 밀고 추진하고 밀고 계속 동료하고 채찍 때리고 지금 몇 미터를 몰아줍니까? 그건 400미터를 막 몰아줍니다. 어디 있는 말이죠? 여기 있는 말이죠. 최외곽에. 그죠? 그래서 인코스 애들이 이제 안배를 하니까는 외곽으로 막 밀어붙이는데, 예. 어디 있죠? 예, 여기 있는 말. 예. 차라리 참고 이런 데 들어가 버렸으면은, 참고 이런 데 들어가 버렸으면은 훨씬 더 실전 경주가 나은 경주력을 보였을 겁니다. 예, 선행마 4열, 5열 외곽을 저렇게 뱅뱅뱅뱅 돕니다. 1600m. 예, 이렇게 뛰면은 1등급 말도 못 들어와요. 1등급 말도 이렇게 돌고는 못 들어와요. 그래서 저렇게 4, 5열 외곽을 돌다가 직선에서 돼요? 안 되죠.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네, 여기 있는 말. 그리고 직선주로에서 퍼지는 수준으로 걸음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애써 각지를 변경시켜갖고 재검 때 저렇게 탔는데 재검 때 따라가면서 탄력이 무지막지하게 잘 나왔는데 이렇게 타버리니까는 실전을 또 망쳐버린 거죠. 이번에는 훨씬 잘 타는 기수가 기승을 하겠죠. 그리고 이때처럼 안 타죠. 차분하게 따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때 걸음이라면 뭐 혼합사군 정도에서는 그냥 들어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훈련도 좀 따라가면서 탄력 나오는 연습 잘 진행하고 출전합니다. 그래서 바이스로열 직전에도 배낭판에 조금 바람 불다 말았는데 이번에는 아예 바람도 안 불 겁니다. 종합직 백판일 겁니다. 그런데 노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마필은 많이 노다지라는 말입니다. 많이 노다지. 예. 노다지가 많다. 많이 노다지. 어쨌든 예, 국산 육군 1200 예, 1경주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 경주가 2세마 경주입니다. 예. 11월달, 12월달에 데뷔전을 치르는 2세 말들은 기본적으로 마방에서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 말들입니다. 기대를 하는 말들은 일찍 도입해서 훈련 잘 시키고 뭐 대상 경주에도 한번 출전해 보려고 그러고 3세 때 한번 전성기를 맞이해 보려고 막 6월달, 7월달, 8월달 막 빨리 데뷔를 하죠. 그러니까는 늦은 데뷔를 한 말들은 특별한 사연이 있지 않는 이상은 기본 능력은 좀 떨어지는 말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행검사를 1분 3초에 뛴 뭐 글로리퀸 이런 말들도 인기마고요. 프리타임도 주행검사를 1분 2초대에 뛰어서 인기마고요. 많이 노다지는 여기 있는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뭐 외곽 있는 다른 말들 보시면은 라이언하트 이런 말들도 인기마가 될 거고요. 그리고 누리천왕도 조금 인기를 얻을 거고요. 주행검사 추임력이 양호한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세인트 위너도 또 인기를 얻을 겁니다. 주행검사를 1분 3초에 뛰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주행검사 두세 번 뛰고 막 그런 말들이 인기를 얻을 정도로 편성 자체는 정말 허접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예, 많이 노다지라는 말을 왜 추천해 드리느냐. 자, 보시면은 스피드가 굉장히 뛰어난 말입니다. 스피드. 예, 스피드. 예, 여기 1경주에 많이 노다지라는 말이 있죠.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프리타임 인기마인데 주행검사 때 밀고 때리고 초반부터 전력을 다한 겁니다. 그리고 라이언하트 이런 말들도 마찬가지고요. 또 인기 없는 말들이 누가 있었죠? 글로리퀸. 네, 이런 말들도 마찬가지고요. 주행검사 때 모두 다 전력에 전력을 막 다했습니다. 말들이. 그런데 많이 노다지는 이전의 전적이 있습니다. 자, 특히 직전 경주 네, 7번 게이트에 이철경이 기승을 했는데요. 네, 이제 스타트를 합니다. 처음부터 잘 보셔야 돼요. 딱 나오는데 예, 마이야가 기승한 8번이 인코스로 들어가서 많이 노다지를 방해를 하죠. 그죠? 그러니까는 스타트 때부터 방해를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스린 이후에 마이야가 선행을 가니까는 이철경이가 스피드가 있는 말이니까는 외곽으로 쭉 따라 붙습니다. 여기 있는 말이죠. 여기 있는 말이죠. 쭉 따라 붙는데 다시 6번이 밀고 와요. 이역에 모든 조커가 밀고 올라와요. 그러니까 어때요? 또 못 밀고 가죠. 그러면서 3, 4열 외곽을 계속 돕니다.
그리고 나서 직선주로에서 여기 있는 거. 예, 많이 노다지. 걸음이 안 나와요, 별로. 그런데 중요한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글로리 퀸, 프리타임, 세인트 위너, 누리천왕, 라이언하트 이런 말들이 순발력이 모두 다 없는 말들입니다. 순발력이. 그래서 많이 노다지는 데뷔전에서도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거든요. 스타트 13초 6. 그리고 직전에는 더 나은 스타트를 보일 수 있었는데 방해를 당했잖아요. 여러분들하고 제가 본 것처럼. 그러면 어떠냐? 그냥 쉽게 선행을 간다라는 겁니다. 이번 경주는. 그리고 이렇게 빠른 페이스를 쫓아서 두 번 뛰어봤기 때문에 생짜로 뛰는 말들보다는 낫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어때요? 그럼에도 많이 노다지는 종합지 백판. 아예 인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리셔야 되는 겁니다. 자, 두대 마필들 사연은 딱 정확하죠. 사연은 바이스로열 이번에는 따라가는 전개로 뭔가를 보여줄 것이고 많이 노다지도 자질이 부족한 신마들 출전하는 경주에서 아주 쉽게 선행 갈 수 있는 편성 만났습니다. 두대 마필 마감 훈련까지 잘 진행하는 모습을 보고 또 여러분들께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다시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고 또 화요일부터 또 급작스럽게 좀 많이 추워진다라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항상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요일 출마표가 발표되면은 준비 잘해서 목요일 예상방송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